<laughs> 오오오오오. <laughs> 무한 도시락이야. 한무 도시락. 오! 땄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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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땄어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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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빡 빡. <laughs> 천진난만했던 시절은 잊어. 그때 나는 죽었어.
잘 자라. 처치했어.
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 이겼냐?
변수
시작할 때 폭발 요루 할라 했는데 제트로 잘못 픽했다고? 와, 악질이네. <laughs> 나 무서운데?
이건 끝냈고.
스파이크가 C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호호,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.
범위술탄 전개.
이건 못 부수겠지? 아, <laughs> 상칠이었으면 드론 부수다 죽었다네요. 상칠이었으면 드론 부수다가 겸사겸사 소바 뚝배기도 부수고 제트랑 레이나 뚝배기까지 다 부쉈을 거야. 드론 부수는 김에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카운트다운 시작.
한 두 대 때려놨다. 나이스! 봐봐, 이거 킬조이 궁. 이 밀어내기가 킬조이 궁이 진짜 좋아.
경계보 전개.
잠깐 나갔다 올까? 놀러왔어요. 없네. 오오오오오오오오 오케이 오케이 그만.
완벽한 샷.
여기 있었는데? 아, 네, 제트는 머리 왜 뚫린 거야? 나 레이나 죽일라 했는데 제트가 왜 죽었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봐, 이게 킬조이다. 오케이? <laughs>
하, 도망치는 게 좋을 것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소바가 궁이 있어서
카운트다운 시작.
도망칠 곳은 없다.
거기 있었구나. 좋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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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다. 진짜 이게 낚일 수밖에 없는 심리전이에요.
저쪽 기술력은 보나마나지.
공수 교대.
킬조이는 궁을 쓰고 있고 나는 킬조이 궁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사이트 밖에 나가는데 폭탄 해제 소리가 난다?
우리가 본때를 보여주자고.
이거는 궁 못 참아.
적을 발견했다.
이번 판은 웬만해서는 우리가 이길 듯?
범위수류탄 설치.
안 들어갔다.
범위수류탄 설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 처치.
클럽.
네.
가자. 근데 쇼 쪽에는 샷건 있을 것 같은데 맨날 이래가지고 쇼 쪽으로도 가줘야 돼. 내가 쇼으로 갈게.
시야 확보 중.
아으 정말. 큰일 났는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있자. 아!
아군이 한 명
마이너스.
장막이 생성됐. 제거 완료.
아 이게 샀었네요. 딱대. 오케이, 요 정도 하고. 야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수비팀 승리.
쇼티일 것 같아 왠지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헤드 잘 때렸죠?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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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리찌리 짜라. 아 피킹.
한 명은 보냈고.
와, 나 오늘 헤드 에임 진짜 장난 없는데?
네 위치는
오, 파악된다. 야, 브리치야! 브리치야! <laughs> 상대 팀인 줄 알았어.
스파이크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트 어딨지? 확인. Nice! B 쪽으로 들어올라나 보네.
모두 색칠하자. 발견.
오, 모색, 모색 좋아, 모색.
비지점 적 발견. 재장전 중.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 카운트다운 시작.
어, 내 눈, 내 눈, 내 눈, 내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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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 여기 있다, 무조건 여기 있다, 이거 봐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없네.
무결점 플레이.
<laughs> 뽀록 아니에요. 경고 드립니다. 경고. C로 들어왔을 것 같아, 이 정도면. 오, 저 제트 보였지? 제트 보였지? 저 보였지? 보였지? 제트 보였지? 저기? 폭탄 박아, 폭탄 박아. 네.
범위술탄 설치.
아, 또 확인. 야야야야야. <laughs> 왜 날린 거야?
재장전 중.
이건 그냥 나 연 먹으라고 날린 거 아니냐, 이 정도면? 브리치 죽으면 내가 밴달 먹어야지. 브리치 사망 기원 1일차. <laughs>
스파이크가 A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건 끝냈고.
맛있어.
닉스야, 나 어떻게 나가 이러면. <laughs> 내가 여기 뚫어줄게. 여기 방 뚫는 거 진짜 쉬워요. 이 정도?
제거 완료.
이렇게 해서 하면 바로 뚫는 거야.
범위술탄 전개.
촉? 안 들어갔네. 여기 확인해줘야 돼요.
레이나 처치.
이렇게 이렇게 올 수가 있어, 뒤로.
수비팀 승리.
자, 자, 가자. 3, 2, 1. 요 정도? 아, 이거 부적이야, 부적. 이거 있으면 에임 잘 맞아요. 아, 진짜로. 자, 3, 2. 아니야, 아직이야. 뽀록 아님. 라스트 레이즈가 어딨지? 네, 뒤에 있었네요. 나와, 형이 뚫어줄게.
아군이 한 명 남았.
우리 킹샬, 가짤 이거 하나면 돼. 일로와. 내가 이것도 기가 막히거든. 기가 막혔죠? 야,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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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내가 다 뚫어줄게. 형이 뚫어줄게. 형이 뚫어줄게. 야, 야, 야.
한 명 남았 설치되었습니다.
<laughs> 방금 뭐야, 씨. 일단은 해볼게요. 여기서 킬 따고 밴달 주면 되지. 인정? 열로 오는데? <laughs> 어우, 뭐 시끄러워. 이거 뭐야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내 눈이 가려진 것 같은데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총이 하나 없다. 잘했다, 잘했다.
무결점 플레이.
드물게 드물게 잘했어, 드물게. 예, 서렌 치자, 서렌 쳐. 서렌 치자, 서렌 쳐.